아, 배알이 꼴린다가 방송에 나가도 되나요?
여기서 <laughs>
약간 발 마사지 정도, 발 마사지 기능이 있네요. 맨날 아재 개그만 하시니까 제가 차 안 빌려주려고 막 이랬었다니까요.
아니요, 진짜요. 이 개그와 다큐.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테슬라 모델 3, 예, 모델 3 갖고 나왔는데, 와, 여기까지 몰고 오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몰고 왔어요. 아, 이게 단차 이런 거는 진짜 이거 무시해도 되는구나. 네, 단차 이런 거 막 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차를 했는데 몰고 모니까 제가 표정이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잘 나가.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입니다. 와, 단차는 별거 아니었구나. 차가 너무 주행 느낌이나 이런 거는 그냥 끝났습니다. 내연기관 시대 그냥 끝났어요. 월등합니다. 그냥 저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지만 테슬라를 오래전부터 타고 계시고 인터넷상에서는 감자바쓰라고 하는 게 더 유명할 텐데, 하여튼 강창훈 선생님, 우리나라 최고의 테슬라 전문가이십니다. 예. 자, 박수.
안녕하세요.
예.
기계를 좋아하는 감자바쓰라고 합니다.
예. 제가 전기차 관련된 건 제가 아주 잘 알진 못해서 뭔가 도움이 필요할 때 가끔씩 전화해서 물어보는 저희 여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직접 오시라 그랬는데, 모델 S를 지금 타신 지가 어느 정도 됐죠?
지금 4개월 차입니다.
4개월 차.
네.
모델 S 오너이시기도 하고 모델 3를 오늘 처음 몰아보신 건 아니죠?
네.
예, 모델 3를 또 얘기해 주기 위해서 나오셨는데, 모델 3랑 모델 S랑 차이 많이 나요?
사실 제가 모델 S를 몰면서 가장 불편했던 그 두 가지가, 첫 번째는 자동 세차를 못 들어간다.
네. 아, 자동 세차 못 들어가요?
아니요, 기름을 안 넣으니까.
아, 기름을 안 넣으니까 그러니까 돈 내고 들어갈 수는 있잖아요. 테슬라 내고 5,000원 내고 그냥.
그렇긴 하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기계식 주차를 못 들어간다.
예. 기계식 주차 길이가 넘어가요?
폭이 얘가 그랜저나 S클래스보다 6cm가 넓습니다. 모델 S는.
아, 폭이 넓어서.
네, 근데 얘는 모델 S보다 한 12cm 정도가 더 좁아서 그렇게 기계식 주차장에 되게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점, 그건 굉장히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
아, 그렇네요.
주차가, 네.
자, 하여튼 뭐 디자인 얘기부터 해주실 수 있는 거 있으세요? 디자인 얘기?
모델 3는 BMW의 3 시리즈를 경쟁자로 두고서 크기나 가격대를 비슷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네.
다만 디자인을 왜 이렇게 했는지는 저는 이해 안 되는 <laughs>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디자인은 그러면은 좀 별로다.
사실 처음 봤을 때도 그렇고 직접 봐도 그렇고, 네, 비슷하게 좀 그렇게 썩 뭔가 멋있거나 예쁜 디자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딱 이거예요. 전기차는 여기에 뭐 엔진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유롭게 디자인하면 되잖아요. 바닥에 그냥 전기 배터리 깔려 있고 전기 모터 밥통만한 거 하나씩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더 자유롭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내연기관 차처럼 비슷하게 만들면서 실내 공간은 또 되게 넓게 뽑으려고 막 노력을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차가 약간 바보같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완성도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의아한 점은 오히려 내연기관을 만들던 회사에서 나오는 전기차들은 되게 나는 누가 봐도 나는 전기차야 하는 어떤 모양새와 되게 내연기관과 다르게 뭔가 장식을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가장 전기차에서 전기차를 오래 만들고 많이 팔고 있는 테슬라가 만든 전기차는 오히려 가장 기존의 내연기관차와 흡사한 느낌으로 만들고 있다.
네. 네.
그런 점이 좀 되게, 네.
그래서 저는 딱 보면서 아, 디자인을 아직 잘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요즘 디자인이 아니고 요거는 2004년도 정도에 나왔으면은 최신형 디자인이다. 2004년도 정도에.
사실, 네, 제가 보기에는 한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포르쉐의 약간 올드 포르쉐의 느낌?
예. 예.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거를 범퍼를 그냥 원피스로 그냥 사출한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올드해 보이기 때문에 여기 parting line 나눠서 이렇게 뭐 무슨 약간 skid plate 같은 것도 좀 덧대고 여기에 뭐 안개등이나 이런 것도 좀 다른 색깔로 덧대고 해서 뭔가 여러 개의 파츠들이 좀 덧대져 있어 완성도를 높여주는 것처럼 디자인하는 게 요즘 차들의 추세인데, 이렇게 그냥 원피스로 매끈하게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없어 보이거든요.
전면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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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냥 사출 범퍼, 통사출 범퍼 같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옛날 아반떼 시절, 옛날 아반떼 <laughs> 티비론 시절에.
네. 뭔가 진짜 어떤 메탈릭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플라스틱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또 그런데 약간 그 시대 디자인을 한 거 보면은 그 시대 디자이너 분들이 와서 차를 만드셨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단차나 이런 거는 그냥 고질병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모델 S의 오너로서 모델 3를 보면은 되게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사실 이게 나중에 나온 만큼 완성도가 모델 S나 X에 비해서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게 완성도가 높아진 게 이거.
단차가 훨씬 줄었고요. 어떤 조립 마감 품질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
다만 소재가 조금 저가형이 들어갔다 뿐이지 전반적인 완성도는 높으면서 가격은 훨씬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거의 하극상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디자인적으로 약간 더 좀 상급의 모델, 더 비싼 상급의 모델들보다는 조금 덜 멋있게 만들려는 노력도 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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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델 S 오너다운 해석인데요.
뇌피셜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게 디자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약간 일관된 어떤 컨셉이라든지 일관된 만듦새라든가 이런 것들도 중요한데요.
네.
이게 약간 들쭉날쭉이에요. 이 사이드 미러나 이런 걸 보면은 최신형 기술입니다. 최신형 디자인의 최신형 기술.
아,
네, 지금 여기 이렇게 여기 밑에 벨트 라인에서 시작되는 이 라인으로 해서 여기 공기 저항 줄이고 막 이렇게 한 거는 최근에 그랜저 아니면 링컨 컨티넨탈 뭐 이런 데서 썼던 것들을 그냥 이렇게 써서 여기에 뭐 리피터나 이런 건 안 붙었지만 요 구조 자체가 이렇게 얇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이게 네.
근데 이런 것들은 옛날 티뷰론 아반떼 시절, 그리고 <laughs> 헤드램프나 이런 것도 뭐 그냥 LED 이렇게 넣었는데 LED를 넣으면서도 그냥 안에 벌브 타입 헤드램프처럼 보이게 디자인을 했어요.
네. 프로젝션 타입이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됐으면은 보통 이렇게 좀 얄팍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나 최신형 차야, 나 LED 헤드램프야 라는 거를 내세우는 게 보통인데, 생긴 거는 그냥 여기 프로젝션 타입 누런 전구가 들어가 있어도 어울릴 것 같은.
네. 네. 확실히 좀 공을 덜 들인 느낌이 많이 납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디자인을 내세우는 차는 아닙니다.
네.
예, 멋있는 차 아니고, 그리고 제가 몰아보니까 안 멋있어도 살 것 같아요.
네.
다 용서되는 디자인.
맞습니다.
몰아보면은 얘네들은 디자이너는 어디 좀 외줄 주지. 지네들이 못할 거면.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아쉽네. 근데 차가 너무 좋아. 단차 얘기를 막 했었잖아요. 제가 이거 단체 인도식 때.
네.
그걸 또 단차 인도식이라고 또 말씀해 주셨는데, 하여튼 그때는 단차를 보고서는 와, 이건 진짜 좀 심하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잠깐 몰아보고 나서 와, 그래도 살 것 같다.
<laughs>
이거는 상당히 조립 상태가 좋습니다.
일단은 대충 봐도 제 모델 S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디자인 얘기는 뭐 더 길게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지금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면은 차가 그나마 괜찮아요. 왜냐하면 근데 멀리서 떨어져서 보면 볼수록 뒷부분은 공간을 너무 크게 가져가려고 뒷부분은 거대해졌는데 앞부분은 소형 차 거를 갖다가 쓰고 뒤에는 거의 좀 큰 차 걸 갖다가 붙여놓은 듯한, 그래서 앞이 좀 공기역학 때문에 좀 낮게 만들고 작게 만들고 이러려고 앞은 좀 작아 보이고 뒤는 좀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내연기관 차에서 보던 비율이 아니기 때문에 좀 없어 보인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근데 가까이에서 보면은 앞부분이 더 커 보이고 뒤로는 또 원근감 때문에 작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거리에서 보면은 이상하지 않은데 멀리 떨어져서 보면은 앞이 왜 앞은 아벨라 거에다가 뒤에 소나타를 붙여놨지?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는 자기들이 강점, 자기들이 잘하는 부분을 더 잘하려는 노력을 하지 못하는 부분을 빨리 이렇게 따라잡으려는 노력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이거 여기 닫는 손잡이도 있어요. 그래도 소나타에도 없는. 예, 소나타는 좀 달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인을 했다면은 요 뒷부분이 지금 너무 둔해 보이거든요. 요 뒷부분. 요 뒷부분을 이렇게까지 그 유리창 넓게 써서 좀 시야 확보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앞은 좀 잘 보여야 되지만 뒤에는 이렇게 했다 그래서 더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조금 요거를 좀 이렇게 좀 낮추고 여기를 뭐 요 정도로 깎는다거나 해서 여기 철판이 좀 더 많이 나와 있으면 뒷부분이 무게감이 좀 덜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여기까지 유리창을 너무 많이 해주려고, 근데 뒷유리 뒷좌석에는 좀 안 보이는 게 어떻게 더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여기가 너무 좀 큰 차처럼 보여서 그런 것 좀 약간 차를 멋이 없어 보이게 하는 것들 아닐까. 이런 거는 차를 너무 멋있어 보이게 하는 디테일들을 넣었는데, 예?
네.
게다가 막 이 frameless door 이런 비싼 기술들 다 썼는데 어떻게 이렇게 멋이 없게 만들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저는 이 옆면, 이 앞뒷 부분을 제외한 이 옆면, greenhouse라고 하죠.
예. 예.
이 형태는 모델 S 거를 좀 가져다 붙인 느낌이 들거든요.
잘라 붙여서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 디자인적으로.
와, 이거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이거.
네. 굉장히, 그러니까 여기를 앞뒤를 가리고 옆을 딱 보면은 손잡이까지 가리면은 모델 S랑 크게 구분이 되지 않는 느낌입니다.
예. 예. 딱 정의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3의 디자인은 뒤죽박죽 디자인이다.
아, 근데 인테리어는 뭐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좋게 얘기하면은 심플함의 극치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신축 아파트 입주해서 테레비 딱 갖다 놓은 거예요. 뭐 지금 다른 가구를 아직 안 샀어.
일단 디자인을 떠나서 원가 절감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저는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어디서 원가 절감 됐습니까?
일단 스위치류가 없고 그냥 심플하게 대시보드를 뽑아내고 거기에 모니터만 딱 붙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요즘은 공조기 같은 거는 터치로 많이 한다지만 이 글러브 박스 여는 버튼도 없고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창문 스위치 옆에 보통 미러를 조작하는 스위치가 있거나, 그리고 에어 벤트에 이 공기 방향을, 온기 방향을 조절하는 그런 것도 전부 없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모든 것을 이 화면 안에서 하게 됐는데, 사이드 미러
여기 안에 바람 방향도 여기서 조절해요?
맞습니다.
바람 방향 어떻게 조절해요?
이렇게 조절을 하면요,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위아래도 되고요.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안에서 바뀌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겉으로 드러난 조작구를 없애서 단가를 낮추고 안에서 이제 이런 액추에이터를 이용해서 플랩을 컨트롤하게끔 돼 있습니다. 모델 S는 없지만 모델 3에 생긴 혁신적인 구조가 이 도어에 포켓이 들어갔습니다.
네. 아, 그 도어 포켓 없어요?
네, 모델 S에는 이 물병 넣는 이 포켓이 아예 없이 그냥 <laughs> 민자로 떨어져 있어요.
아니, 그럼 물병 같은 거는 컵홀더밖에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운전대 이 그립감도 괜찮아요.
네.
운전대 그립감도 딱 잡으면은 이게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계란형이죠.
네네.
예, 계란형이라서 잡았을 때 느낌 괜찮습니다.
모델 S도 그렇지만 얘도 아래쪽은 약간 D컷에 가깝게.
네. 그리고 아래쪽은 좀 더 두껍고 위에는 좀 더 얇게.
그리고 어쨌든 좋은 점은 프로펠러 샤프트, 그 드라이브 샤프트가 없어서 이 뒤에 센터 터널이 없어갖고, 그래서 이렇게 뭐 오른쪽으로 타서 왼쪽으로 내리고 이런 게 가능한, 완전히 이렇게 벤치
예. 예. 네. 그쵸.
스럽게 이렇게 바닥이 평탄한 거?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닥 편편하고 수납 공간도 공간은 넓어요.
네.
근데 이렇게 넓은 공간을
뭔가 짜임새 있게 만들어 놓진 않았다는.
이렇게 멋없게 만들어 놓은 거는 그냥 미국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가 알아서 꾸며라. 약간 이런 것 같고, 뭐 인테리어 디자인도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네.
위에도 보시면은요, 뭐 유리창으로 다 돼 있고, 예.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런 게 뭐 이 그늘을 위해서 뭐 하나 더 떼시거나 이러지 않아도 그냥 겨울이라서 그런가요? 저 햇빛이 지금 눈에 비치는데도 그렇게 세 보이지도 않는데요?
이게 이 테슬라에 적용되어 있는 유리가 열차단 코팅이 기본적으로 돼 있다고 해요.
네.
왜냐하면 전기차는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온도에 따른 항속거리 변화가 크기 때문에 최대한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을 차단하는 구조로 돼 있어서 굳이 눈부심이 없다면 굳이 틴팅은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아, 네네. 음, 음. 여기 뒤에도 손잡이나 이런 거 따로 없는데 여기에 여기 옷걸이는 있네요. 오,
그것도 모델 S에는 없습니다.
이게 없어요?
네.
옷을 어디다 걸 수가 없네, 그러면?
그냥 네, 의자에 앉혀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옷을 걸어야 되는 그런 문제는 겨울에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전기차다 보니까 히터를 틀면은 배터리가 쭉쭉 닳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옷을 입고 타고 있습니다. 벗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개그도 아니고 되게 측은해 보이고 불우이웃돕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저는 편하게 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에어컨을 키면은 이게 1시간 에어컨을 틀었을 때 1km 가는 정도의 전기가 소모가 되는데, 히터를 틀면 1시간을 틀면은 4, 5km 이상 주행한 정도의 전력을 소모를 해서 겨울철에 쥐약인 게 그게 전열기가 훨씬 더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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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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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요 정도로 운전을 해가지고 왔는데 시트 포지션도 괜찮아요.
네.
네, 시트 포지션도 괜찮고 이 파인애플 시트도 착좌감이나 이런 건 괜찮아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앞에 뭐 대시보드나 이런 게 없으니까 시원하네요.
네.
예, 시원하고 뭔가 미래에 온 듯한 느낌 확실히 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하는데 그대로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정도 그냥 준중형 차 정도 공간 나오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바닥이 그냥 평평해서 여기 상당히 좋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도 뒤에 있고, 그리고 아주 얇지만 팔걸이도 있고, 뒤에 컵홀더는 여기 이렇게 컵 잡아주는 것도 있는, 마치 어디 딴 회사 거 가져온 듯 약간 그 크라이슬러 냄새가 좀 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뭐 안에 공간이나 이런 거는 뭐 괜찮아요. 뭐 준중형차 정도 수준은 그대로 되는데, 그 시트를 지금 제일 낮춰놨거든요. 시트를 가장 낮춰놓으니까 시트 밑으로 발이 안 들어갑니다. 이 공간이 밑에 이제 배터리가 깔려 있기 때문에 밑에 배터리가 이 정도 높이가 있고, 또 시트 포지션은 또 극도로 낮춰서 세팅할 수 있게 해놨는데, 가장 밑으로 낮추면 발이 아주 뻑뻑하게 넣을 수는 있는데 좀 뻑뻑하게 들어가고요. 약간 발 마사지 용도, 발 마사지 기능이 있네요. 예, 발 마사지를 이렇게, 예, 이렇게 발 지압을 할 수 있습니다.
되게 긍정적인 시각이시네요.
예. 너무 오래 놓으면은 피가 안 통할 것 같을 정도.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이제 다 깎아놨죠. 그러니까 가운데 앉더라도 가운데 앉는 사람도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시트는 경쟁력이 있는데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 정도 공간이 있는 차에 뒤에 어른 3명 앉았을 때 생각하면은 뒷좌석이 M3 뭐 3 시리즈나 C클래스나 이렇게 편하게는 못 앉아요.
네.
거기는 이렇게 다리 벌리고 앉거나 뭐 다리를 약간 오므리고 앉거나 뭐 이래야 되거든요.
네, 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위에 바로 유리창이 있어서 유리를 해서 제가 이렇게 앉아서 가다가 갑자기 가속방지턱을 확 넘으면은 이렇게 확 튀면서, 예, 머리 이거, 예, 머리 위에 뭐 이렇게 뭐 테슬라용 머리 뭐 이런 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모자 안에 스폰지를 넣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할 때 이게 유리가 이게 너무 딱딱하기 때문에 약간 진짜 만약에 울퉁불퉁할 때 확 이렇게 가면은 약간 울 것 같은데. 너무 아파가지고.
해군들이 쓰는 방울 모자가 그렇게 나온 거예요. 해군들 이거 달린 거
아, 진짜로요?
예.
그게 그 좁은 선내 들어가거나 잠수함에서 충격이 가면
예.
아.
부딪히니까 받치지 말라고 해군 모자에 그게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아재 개그 같기도 하고.
아니야, <laughs> 진짜 진짜.
왠지
아니, 맨날 아재 개그만 하시니까 제가.
아니요, 진짜야.
이 개그와 다큐를 넘나드는 <laughs> 멘트 같으신데.
아니, 정확한 걸 말씀을 드리는데.
해군 나오셨어요?
아니야.
아, 아재 개그 같은데.
아니, 거기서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방울 모자, 우리 쓰고 다니는 거.
베레모 같은 거?
아니, 그 애기들 왜 털 모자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해군 모자에서 유래가 돼서 발전이 된 거예요. <laughs> 진짜.
아, 개그 같아가지고 제가 웃기긴 합니다. 감독님, 웃기긴 해요.
아니요, 웃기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모델 3에만 들어가 있는 이 카메라가 여기 룸미러 위에 있는데요.
응. 응.
이게 실내 감시용 카메라입니다.
누가 감시를 해?
이게 지금은 쓰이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 모델 3는 처음부터 로봇 택시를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해서 이제 돈이 많이 없는데 모델 3를 사고 싶다.
응. 응. 응.
근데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제 목적지를 가서 차에서 내리고 주차장에 들어가지 않아요.
응. 응. 응.
그리고 돈 벌어와 누르면 얘가 무인 택시로 사람들을 태우고 다니면서 돈을 법니다. 그 돈으로 차값을 충당할 수가 있게끔 테슬라는 그걸 염두에 두고 모든 설계와 오토파일럿 시스템을 만들어서 얘는 자율주행 시스템도 거기에 다 최적화가 돼 있거든요.
응. 응.
그랬을 때 이제 로보택시, 무인 택시를 운영할 때 이제 승객들이 무슨 짓을 하나 감시하기 위한 카메라를 미리 달아놨다고 해요.
지금도 작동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코리아에서 장진택이 이 사람 또 와가지고서 또 단차 얘기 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는 있겠네요.
감시하고 있는. 예. 차 안 빌려주려고 막 이랬었다니까요. 블랙박스 있습니까? 이거 블랙박스 내장되어 있습니까?
이게 자율주행을 위해 달려있는 앞에 카메라 3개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들로 블랙박스를 4채널 블랙박스를 원래는 없었는데 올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그 기능이 생겨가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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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보시면 USB 포트에 있는데 여기에 메모리를 꽂으면 전후방 좌우가 이 4채널로 찍히게끔 돼 있습니다.
네. 네. 그거 주차한 상태에서도 찍을 수 있어요?
네.
테슬라 제가 그 단차 얘기한 게 좀 미안해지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덮을 만큼 되게 다른 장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고객분들이 그런 단차를 보고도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야, 현대차가 그랬으면은, 어?
그쵸.
현대차가 그랬으면은 난리 났을 텐데 다들 그걸 순순히 차를 가져가잖아요.
네.
근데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잠깐 몰아보고도 그냥 확 빠졌거든요.
네.
근데 이런 또 구석구석 숨겨져 있는 새로운 테크놀로지 얘기를 들으니까 아까 제가 디자인 막 아벨라 닮았다 그러고 막 이런 거 좀 약간 죄송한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못생긴 차도 안에 첨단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막, 야, 이거 티비론 시절의 디자인 아니야?
예전에
막 이런 거 죄송합니다.
그쵸.
그거 그냥 편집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솔했습니다, 제가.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최근에 넷플릭스랑 유튜브가 들어갔습니다.
유튜브가 들어갔어요.
네.
저희 미디어오토에 오늘 올린 그걸 한번 좀 영상 켜주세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안 돼 있네.
예.
그래도 예, 구독 뭐 알림 설정 이거 한 명이라도 좀 늘리려고 그랬지.
이거는 시승차라
예,
구독.
예, 구독, 구독. 이 사운드.
좋은데요?
오디오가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트위터가 위에 달렸어요.
그러니까 트위터 위에 있네요. 안 끊기고 하시려면은 그 핫스팟으로 연결해서 하시라고. 자, 저 트렁크 보고 빨리 이제 주행을 해봐야죠. 자, 트렁크가 이 정도면은 아반떼급 정도는 나와요.
네, 아반떼랑 스펙상으로 비슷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반떼급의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머플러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뭐 스페어 타이어나 머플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상당히 쓸모 있는 공간이 나왔죠.
이 부분도 모델 S보다 조금 깊은 것 같아요. 다만 모델 S는 여기가 뚫려서 여기까지 연결이, 양 끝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뭘 넣어놨을까요? 아, 다 막혀 있어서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트렁크 공간도 괜찮고요. 특히 이제 여기 요 구조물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닫혀지는 게 아니고 여기에 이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를 내릴 때 박스가 밑에 눌린다거나 뭐 이런 게 없는 거는 잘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이거 만들어 줬습니다. 이거. 예.
손잡이.
손잡이로 이렇게 내려서
이게 모델 S는 <laughs> 네.
잘 안 닫힙니다. 근데 <laughs> 아까도 제가 출발을 왜 못했냐면은 트렁크가 계속 안 닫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렁크가 이게 한 번에 잘 안 닫혀요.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닫혀야 되거든요.
그리고 네.
닫혔네. 그리고 앞에도 트렁크가 있습니다. 앞에도 터치 스크린으로 열어서
이것도 모델 S보다 좀 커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여기 이제 쇼핑백 같은 거를 여기다 걸 수 있는 이, 와, 저는
네, 트렁크도. 이렇게 열어놓고 보면 약간 박스터 느낌이 조금 나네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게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공진 주파수라든가 뭐 이런 거 감안해서 이렇게 했겠죠? 자, 그러면은 저희 시승하러 가시죠.
네, 가시죠.
예. 밥부터 먹을까, 우리?
아, 좋죠.
예.
<laughs>
우리 밥부터, 뜨뜻한 밥부터, 너무 추워가지고, 12시 46분이 그러니까, 뜨뜻한 뭐 드시러 가시죠, 감독님. 예. 이 감자바쓰님이 TMI가 상당히 많으세요. 예. 그래서 오늘 감독님이 편집하시기 좀 힘드실 것 같긴 한데, 누가 해킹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해킹해서 해커들이 이거 테슬라 모델 3에 그 실내 카메라 해킹해가지고서는 뭐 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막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운전 중에 뭐 키스하는 연인들 막 이런 거. 예.
차 안에서 하면 안 되겠는데.
하면 안 됩니다.
차 안에서 뭘 하시려고요?
코 파는 거.
그렇죠. 이렇게 하고 파셔야지. 그래. 그러고서는 너 뭐야? 그러면 나 여기 만지고 있는데? <laughs> 워낙 그 정보력이, 예, 역시 서울대 같은데? 뭔가 이렇게, 뭔가 정리벽이 있어.
아, 왜 이러십니까?
예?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저는 내가 서울대 나왔으면 여기 서울대 잠바 입고 다니고 막 이럴 텐데. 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